애플워치 팔 오늘 도착했어요. 한 일주일 전에 쿠팡에 사전 예약했었거든요. 줄은 제가 오늘 동성로에서 구입했어요. 시내에서. 어, 왜냐면은 가게에서 일하다 보면 소, 돼지 막 피 묻고 기름 묻고 하기 때문에 어, 본품은 아끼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사십일 밀리미터 알루미늄이고요. 이 색깔이 미드나잇였나? 저는 실버를 살까 고민했었는데 실버 착용한 사람을 딱 보자마자 마음이 바뀌었어요. <laughs> 어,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손도 작고 손목도 얇아서 좀 부담스러운 크기인데 어, 되게 중요한 전화를 몇 번 놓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희 가족들이 좀 피해를 본 적도 있었고 뭐 이모저모 음, 그래서 급한 전화를 빨리 받기 위해서 구입한 게 제 일 순위고요. 그리고 애플워치 팔이 생리 주기를 알려준다고 하던가? 이 온도 감지 센서 때문에 그게, 그거, 그게 이 순위입니다. 아무튼 너무 이뻐요. 미드나잇 색인가? 블랙이, 블랙 같은데 색감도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아요.